와, 오늘 280만 원이 입금되었어요. 이게 15일간의 수익이니까 하루 평균 18만 원 정도 됩니다.
정산 안내는 내가 등록해놨던 이메일로 옵니다. 이메일 안에는 내가 받을 정산 금액이 쓰여 있습니다. 문서는 이렇게 와요. 그리고 내가 등록해둔 계좌에 송금되면 송금되었다라고 이메일이 한 번 더 옵니다.
의외의 곳에서 부수입이 꾸준히 발생되고 있어요. 제가 요즘 느끼는 감정은 아, 출근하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또 스마트폰만 있으면 돈 벌 수 있는 시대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쩌면 그런 시대가 빨리 왔었는데 제가 몰랐던 것 같아요. 누군가는 진작에 이런 식으로 돈 벌고 있었겠죠. 저는 뒤늦게 시작했어요. 심지어는 이렇게 할 수 있는지도 알았는데 안 했었어요. 지난 영상에서 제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두 영상을 먼저 보시기 바래요. 혹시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계신가요? 이게 꾸준히 해야 하는데 팀원이 있으면 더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와 함께 할 팀원을 모집합니다. 제가 지금 돈을 받고 있는 곳은 인스타그램인데요. 여기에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걸 모르시는데 제가 오늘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을 저장하고 봐보세요. 주변 사람들 물어봐도 인스타그램에서 돈 받는다는 건 전혀 모르실 거예요. 그동안 뭔가 부수입으로 돈을 벌려면 출근을 해야만 했는데 이건 시간과 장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 그냥 내가 시간 날 때 하면 되는 거예요. 인스타그램의 주 수입원은 광고주에게서 발생되는데요. 광고주에게 받은 그 비용의 일부를 저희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. 유튜브는 진작에 했었던 건데 인스타그램이 이제 시작하는 거죠. 아직 테스트 기간이고 공식적으로 발표하진 않았습니다. 만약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면 몰랐던 사람들도 알게 될 테니 경쟁이 치열해지겠죠. 그래서 지금 시작하셔야 합니다. 지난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저는 작년 12월에 알았었어요. 그래도 안 했었는데요. 나랑 상관없는 일인 것 같고 해서 그냥 넘겨버렸어요. 괜히 시간 낭비하는 거 아닌가 하고 애초에 차단을 해버렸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오늘 280만 원을 받고 나니 생각이 확 달라졌습니다.
그래서 아, 사람은 돈 버는 방법을 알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나중에 그때 할 걸 이렇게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시작해보세요. 저는 이 정보를 우연히 알았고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편하게 부수입을 벌 수 있음에 감사한 마음으로 전자책을 나눠드렸는데요. 지금까지 한 100명 정도 나눠드린 것 같아요. 앞으로 조금만 더 나눠드리고 닫겠습니다. 전 혼자 시작해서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었어요. 모든 경험을 다 겪어야만 했는데요. 정책에 안 맞는지 모르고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했다가 게시글 위반돼서 삭제되고 정산 등록할 줄 몰라서 쌓였던 수익이 사라질 뻔 했었어요. 혼자 낑낑댔던 거 생각하면 너무 힘들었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제일 먼저 알려드리고 싶은 건 수익화에 위배되는 걸 확인을 먼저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. 이런 게 있는지 모르시고 마구잡이로 올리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어떤 게 해당되는지 전자책에 넣어놨어요. 아래 댓글에 링크를 달아줄 테니까 확인해보세요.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부수입을 만드는 건 혼자 하면은 외롭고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 같이 하면 끝까지 할 수 있습니다. 조건은 하루에 나에게 10분만 쓸 수 있으면 돼요. 스마트폰 있고 인터넷 되는 곳에서 하시면 됩니다. 제가 요즘 바라보는 인스타그램은 딱 세 가지 양상이 보여요. 첫 번째, 인스타그램에서 돈을 주는지 모르는 사람들. 두 번째, 주는지는 아는데 어떻게 해야 돈 벌 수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. 세 번째, 돈을 잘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사실상 두 번째는 첫 번째와 똑같은 상황이에요. 오히려 더 막막하고 답답할 거예요. 돈을 주는진 아는데 수익이 0.1달러, 0.01달러 이런 식으로 쌓일 거거든요. 저는 하루에 70에서 100달러 정도 쌓이고 있어요. 그럼 제가 분명히 이 전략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다라는 거겠죠. 특히 이 부수입의 좋은 점은 아주 명확합니다. 빨간 날, 주말 이런 날에도 수익이 계속 쌓이거든요. 제가 밥 먹고 있을 때, 카페에서 커피 마시고 있을 때 아, 얼마 쌓였지 열어보면 알아서 척척척 쌓이고 있어요. 일단 저는 유튜브보다 이게 더 쉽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 반증은 저와 함께 하고 있는 분들이 따라오고 있습니다.
혹시 부수입을 벌기 위해서 상품 등록 막 1000개씩 등록하고 계신가요? 스마트 스토어 그런 식으로 계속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사업자 등록증, 통신 판매업 필요하지 않습니다. 팔리지도 않는 상품들 대량 등록하는데 시간 버리지 마시고 이거 시작하세요. 버튼 몇 번 누르면 되는데요. 이게 원리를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. 원리를 알기 시작하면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1인이 돈 버는 방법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그런 쪽에 관심이 많거든요. 계속 정보를 올릴 테니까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. 돈이 들지 않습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올린 건 지난달에 올렸어요. 그리고 현재에도 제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. 자, 돈 버는 사람이 따로 있나요? 그렇지 않습니다. 관심이 생겼을 때 끝까지 추진을 해야만 돈을 버는 거예요. 제가 지금 부수입을 벌고 있는 곳은 유튜브와 비슷한 원리예요. 다만 차이점은 인스타그램이 이제 막 시작했다는 거예요. 테스트 기간이라는 겁니다. 제 생각엔 이 시기가 가장 허들이 낮다라고 생각을 해요. 만약에 인스타그램에서 공식적으로 어떤 기준이 나오게 되면 경쟁이 치열해진다는 건 기정사실 아닐까요? 그 반증은 이미 유튜브 생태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. 유튜브 하려면 너무 어렵죠. 하지만 인스타그램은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. 2024년 하반기 이대로 보내실 건가요? 저라면 뭐라도 하나 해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마음으로 7월에 먼저 시작했었어요. 먼저 해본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팀원으로 합류하고 싶으신 분들 밑에 댓글 참고해주세요.